안녕하세요. 돈을 공부하는 남자 수페TV의 수페입니다. 요즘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수익 나시는 분도 있고 손실 나시는 분도 계시죠. 이렇게 파란색 계좌가 뜬다면, 내 계좌가 이렇다면 정말 스트레스를 안 받을래야 안 받을 수가 없죠. 여러분의 계좌는 안전한가요? 다양한 투자 방법이 존재하지만 우리가 꼭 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그건 바로 계좌관리인데요. 오늘 영상은 제가 투자하면서 깨달았고 지금 실천하고 있는 계좌관리 방법을 소개해 드려 보겠습니다. 이제 조금 안정적인 투자를 하고 있는 느낌인데요. 여러분도 이 계좌관리를 보면서 도움되셨으면 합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계좌관리 방법을 말씀드리기 전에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있는데요. 증시는 언제나 하락할 수 있다는 겁니다. 최근 5년 동안 S&P 500이 크게 하락했던 세 번의 차트를 가지고 왔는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10에서 30% 하락은 언제든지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게 주식이죠. 증시가 한 20% 정도 하락했다는 건 내 계좌는 30% 이상 박살났다는 겁니다. 엄청난 충격이었을 건데요. 이게 여기서 끝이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 시장은 변할 거고 추가 하락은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2022년에 하락이 올 수도 있고 혹은 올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언젠지 정확히 예측할 수는 없지만 이를 인지하고 미리 대비해서 그 상황이 왔을 때 대응할 줄 알아야겠죠. 그 준비의 첫 단계가 바로 계좌관리입니다. 실제 제가 계좌를 어떻게 관리하는지 보면서 정답은 아니지만 수페는 이렇게 하는구나 하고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우선 계좌를 4개 가지고 있는데요. 첫 번째 계좌는 연금저축 계좌입니다. 과거 영상에서 연금저축 포트폴리오 말씀드렸는데요. 그 종목 그대로 지금 운영 중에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해외 단기 투자 혹은 실험 계좌가 있습니다. 저도 단타를 치는데요. 확률이 높은 단타는 굳이 마다할 필요가 없겠죠. 하지만 단타 계좌는 금액을 1,000만 원으로 정해놓고 수익이 더 늘어나면 자연스럽게 장기 투자 계좌로 옮기게 됩니다. 그리고 단타도 단타인데 제가 영상을 만들 때마다 대부분의 종목은 매수해 보는데요. 그때도 이 단기 계좌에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서 잘 버티는 종목들은 당연히 또 장기 계좌로 이동하게 됩니다. 세 번째 계좌는 유일한 국내 계좌인 중장기 투자 계좌입니다. 예전에는 국내에서도 단타를 했었는데 정신건강에 좋지 않아서 이제 하지 않고 있습니다. 중장기 테마로 가져가면 좋은 국내에 관심 갖고 있는 종목은 조선이랑 금융 쪽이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계좌는 저의 노후를 책임질 해외 장기 투자 계좌인데요. 대부분의 돈이 여기에 모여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계좌는 절대 매도하지 않고 있는데요. 매수만 하는 계좌로 매달 꾸준히 장기 목적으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4개의 계좌를 운영 중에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수익 챙기는 단기 계좌와 장기 계좌를 꼭 나누는 겁니다. 손가락이 근질근질해서 단기 계좌에서 매매를 계속 하시다 보면은 나는 장기 계좌를 같이 한 계좌에 쓰고 있다. 그러면 장단기 상관없이 모두 다 매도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장기 계좌는 복리의 마법을 느껴야 되는데 그걸 느끼기도 전에 매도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꼭 구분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4개의 계좌를 봤는데 이 중에서 장기 투자해야 될 연금저축이랑 장기 투자 계좌를 뽑아서 앞으로 전망이 좋을지 내가 묻어둬도 좋을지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연금저축 계좌를 가지고 왔습니다. 계좌를 보면 6% 정도 수익 중인데요. 60세까지 팔 게 아니니까 지금의 수익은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올해 2월에 연금저축 계좌를 함께 하자고 말씀드리면서 포트폴리오를 말씀드렸죠. 이거 그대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15만원씩 매수하겠다고 했는데 실은 돈이 모일 때마다 생길 때마다 조금씩 더 넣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가 하락 시에 종목이 크게 하락했을 때 들어간 놈도 있는데요. 왼쪽에 보면 중국 차이나 CSI 300이란 종목을 크게 들어갔습니다. 원래 비중이 25% 정도 돼야 되는데 지금 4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왜 제가 매수했는지 차트를 보면서 말씀드려 볼게요. 우선은 2월 26일에 2월달치를 한 번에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3월부터 21선 밑에서 꾸준히 모아가고 있었는데 7월달에 급락이 나왔죠. 다시 4개월 전 가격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1년치를 모두 사버린 건데요. 저는 이제 차이나 CSI 300은 올해 매수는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차피 60세까지 모아갈 건데 급락이 나오면 더 사면 좋겠죠. 그래서 1년치를 먼저 샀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도 유연하게 투자하셔도 되고, 아니다 모든 게 귀찮다 그러면 매달 같은 날에 정해서 매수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15만원 매수한다고 했는데 이제 30만원씩 늘릴 예정입니다. 33년 프로젝트고 이제 1년차입니다. 함께 모아가시면 노후가 든든해지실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혹시 의문이 들지 않나요? 앞으로 계속 이 포트가 괜찮을까? 혹은 저랑 비슷한 포트로 가지고 계신데 한두 종목이 다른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수정할까 고민일 수가 있는데, 그래서 우리가 꼭 해야 되는 게 바로 백테스팅입니다. 내가 만든 포트폴리오를 시뮬레이션을 해보는 건데요. 지금 연금저축 계좌를 가지고 결과를 도출해 보겠습니다. 연금저축을 점검할 때 당연히 기준이 되는 지표가 필요하겠죠. S&P 500을 가지고 왔습니다. S&P 500보다 좋으면 시장을 이긴 거고 낮으면 진 거겠죠. 과연 수페의 연금저축은 시장을 이겼을까요? 100만원을 투자했을 때 3년을 점검해 봤습니다. 최종 금액을 보면 3년간 수페는 162만원이 됐고 S&P 500은 154만원이 됐습니다. 제가 조금 이겼네요. 다행입니다. 두 번째는 연평균 수익률인데요. 역시나 제가 3년 평균 17.44%로 2% 정도 앞서가고 있습니다. 세 번째 지표는 최대 낙폭, 얼마나 가슴 아픈 공간, 골이 깊었나를 보는 건데요. 수페의 연금저축은 3년 중 최저는 9.6%의 하락이 나왔고 S&P 500은 19.9% 하락이 나왔습니다. 이번 코로나로 인해서 하락이었던 것 같은데요. 수페는 코로나도 거뜬히 이겨내는 포트를 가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네 번째는 최고 연수익률입니다. S&P 500은 20.9%, 수페 연금저축은 24.6%로 이것마저도 이겼습니다. 연금저축 포트폴리오를 잘 만들었나요? 여러분이 보시기에 잘 만들었나요? 포트폴리오 영상을 만들 때 제가 이런 점을 고려해서 만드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장을 이긴 포트폴리오니까 연금저축 앞으로 60세까지 꾸준히 모아가겠습니다. 어떻게 점검하는지 본인 계좌로 테스트하고 싶은 분들이 많을 건데요. 다행히 엑셀로 노가다하지 않아도 계산해주는 어플이 있습니다. 실제 제가 돌린 걸 가지고 왔는데요. 더 리치라는 어플을 깔면은 백테스팅 기능이 있습니다. 본인 계좌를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더리치를 활용하는 방법은 뒤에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장기 투자 계좌인데요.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포트폴리오 영상을 정말 많이 올렸습니다. 투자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정말 다양한 포트를 소개드렸는데요. 배당 포트폴리오부터 시작해서 적립식으로 30만원, 50만원, 300만원 혹은 목돈 포트폴리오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꼭 본인에게 맞는 포트폴리오를 구축하길 바람이었고요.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나만의 포트를 만드셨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아니면 지금이라도 만드시면 됩니다. 그럼 이 중에서 대표라고 할 수 있는 1000만원짜리 포트가 있는데요. 목돈 투자를 고려 중이시라면 이 포트를 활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1억이라면 여기서 수량을 10배로 늘리시면 좋겠죠. 당연히 이건 추천이 아니고 예시니까 본인의 입맛에 맞게 수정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 포트를 가지고 잘 꾸몄는지 더 리치 앱을 가지고 백테스팅을 간단히 해보겠습니다. 역시나 S&P 500을 가지고 비교를 했습니다. 보시면은 1만 달러를 가지고 5년 동안 수익률을 봤더니 미국 S&P 500이 2만 575달러가 됐고 수페는 2만 724달러 조금 앞서고 있습니다. 연평균 수익률을 보면은 S&P 500은 15.5%, 수페는 15.69% 비슷한 수준이죠. 세 번째 최대 낙폭입니다. S&P 500은 마이너스 19.9%가 나왔고 수페는 15.7%가 나왔습니다. 수페가 4% 정도 덜 빠졌죠. 그만큼 아픔이 덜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포트폴리오를 만들 때 이 부분, 리스크 관리 부분을 중요하게 보는데요. 이렇게 백테스팅에서 결과가 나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최고 연 수익률인데 S&P 500은 23.9%, 수페는 34.2%입니다. 수페가 압승을 했죠. 누가 만들었는지 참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실제 백테스팅 결과를 보면 이렇게 나오는데요. 수익률만 보면 15%대 비슷하네 할 수 있지만 우리는 여기서 멈추면 안 됩니다. 리스크 관리를 어떻게 했는지 알려면 최대 낙폭이랑 최저 연 수익률을 꼭 같이 보는 습관을 들여야 됩니다. 이렇게 자화자찬하고 끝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정말 잘 만든 포트인지 주식 고수들은 어떨까 비교해 보는 겁니다. 제가 좋아하는 레이달리오랑 워런버핏의 현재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함께 비교해 보겠습니다. 우선 각 포트의 특징을 간단히 보겠습니다. 워런버핏은 정보기술이 42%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그 다음이 금융주 32%입니다. 종목을 보면 애플이 가장 많죠. 전체 비중의 41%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기술주 중심의 포트를 꾸몄다고 보시면 되고 금융주가 방어자산으로 포진되어 있습니다. 레이달리오의 포트폴리오를 보면 필수 소비재가 25.6%, 금융이 22.7%, 임의 소비재가 14.4%, 헬스케어가 13.8% 등 정말 다양한 섹터로 고르게 분배되어 있죠. 특히 레이달리오는 ETF 투자를 주력으로 하고 있습니다. 1위가 SPY, 즉 S&P 500 지수를 추종하는 ETF죠. 이렇게 레이달리오는 all weather 포트폴리오라고 해서 사계절 모두 행복할 투자를 할 수 있는 안정적인 포트를 꾸미고 있습니다. 마지막 수페의 포트폴리오 보겠습니다. 정보기술이 27.9%, 리츠가 16.4%, 채권이 10%, 임의 소비재가 7.7% 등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상대적으로 투자 자금이 적기 때문에 100% ETF만으로 구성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기업을 적은 돈으로 담을 수 있었고 VNQ는 부동산 리츠고 VOO는 S&P 500 지수를 추종하는 ETF입니다. 레이달리오가 SPY를 선택했다면 저는 VOO를 선택했습니다. 그 이유는 VOO가 수수료가 더 저렴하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선택했고 결론을 말씀드리면 수페의 포트폴리오는 안정과 배당을 주력으로 한 포트폴리오입니다. 그럼 이제 이 세 명의 대결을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워런버핏, 레이달리오, 수페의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1만 달러를 투자했을 때 최근 6년간의 결과를 도출했는데요. 왜 6년이냐? 종목 중에서 상장일이 가장 최근인 종목 기준으로 잡아봤습니다. 첫 번째 대결은 최종 금액입니다. 1만 달러가 6년 동안 얼마나 불었나 봤더니 워런버핏은 29,500달러가 됐고 레이달리오는 18,500달러, 수페는 21,300달러입니다. 역시 워런버핏 수익률이 압도적이죠. 수익이 압도적입니다. 두 번째 연평균 수익률 역시나 워런버핏이 높겠죠. 19.5%고 레이달리오는 10.7%, 수페는 13.3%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제가 중요하게 보는 거죠. 최대 낙폭입니다. 리스크 관리를 얼마나 잘했나 봤는데요. 워런버핏은 high risk high return입니다. 마이너스 21.7%나 하락이 나왔고 레이달리오는 15% 가장 안정적입니다. 그리고 수페는 마이너스 15.6%로 그래도 선방을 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연최고 수익률인데요.
워런버핏은 43.2%나 상승이 나왔고 레이달리오는 27.6%, 수페는 32.5%입니다. 마지막까지 보고 나니까 좀 포트에 따라서 어떻게 변화를 줘야겠다 이런 생각이 드시나요? 워런버핏은 애플의 비중을 높기 때문에 애플 수익률에 따라서 영향을 많이 받는 걸로 보입니다. 그만큼 수익률이 잘 나왔죠? 그래서 내가 기업을 잘 알고 있다면 직접 투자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등수를 매겨보면 워런버핏이 1등, 수페가 2등, 레이달리오가 3등입니다. 이렇게 투자 대가들과 비교해 본 건 처음인데요. 시장 지수보다 좋아서 괜찮은가 생각했는데 이렇게 다른 투자자와 포트를 비교해 보니까 더욱 재밌고 투자 스타일에 따라서 어떻게 변하는지 볼 수 있어서 더욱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실제 백테스팅 결과가 이렇게 나오는데요. 여러분도 꼭 내 계좌를 점검한 다음에 투자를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앞에서 레이달리오랑 지금 워런버핏을 말씀드렸는데 그건 제가 포트폴리오를 하나씩 다 넣어서 이렇게 만들어 본 겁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내 포트폴리오를 이제 꾸며보려고 한다. 근데 종목 두세 개를 뭘 넣어야 될지 고민 중이라면 그 두 개를 가지고 비교하는 백테스팅을 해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조금 더 빠르게 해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하는 방법은 바로 뒤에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우선 백테스팅을 하려면 그 고마운 어플을 하나 깔아야겠죠. 이름은 더 리치라고 하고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검색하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설치를 하시고 실행을 해보면 이렇게 화면이 뜹니다. 지금 아래에 있는 저기 실험관 모양 있잖아요. 이걸 누르면 실험할 수 있는 항목으로 넘어오게 되고 상단에 있는 테스트 기간을 설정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밑에 금액이 있잖아요. 저는 1만 달러 기준으로 계산을 했는데 나는 10,000달러로 하고 싶지 않고 뭐 5만 달러, 1억으로 계산하고 싶다면 변경하시면 됩니다. 원화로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밑에를 보면 테스트할 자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포트폴리오를 가져오셔도 되고 혹은 각각의 ETF를 하나씩 비교해 볼 수도 있습니다. QQQ를 넣을 수도 있고 SPY를 넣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다 넣은 다음에 밑에 있는 결과 버튼을 누르면 이제 백테스팅이 진행이 되고 오른쪽처럼 이런 차트가 나오게 됩니다. 위에 있는 차트 모양이 있고 아래는 자산에 대한 현황인데요. 자산에 대한 현황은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그 숫자들이 이렇게 표로 간단히 나옵니다. 그래서 최종 금액이 얼마가 되고 최대 낙폭이 얼마나 떨어졌는지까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나는 더 자세한 내용을 넣고 싶다 그러면은 밑으로 이렇게 당겨 보면은 오른쪽 같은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만들었던 포트폴리오 말고 변경해서도 해볼 수가 있고 그 밑에 추가 납입을 매달 100만원씩 넣어 보겠다 혹은 rebalancing도 매년 한 걸로 백테스팅을 하고 싶다 하면은 그걸 다 설정해서 다시 저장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백테스팅을 해볼 수 있으니까 본인의 계좌를 꼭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수페 포트폴리오 실전편으로 계좌를 어떻게 나누고 점검하는지 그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우리가 워런버핏처럼 엄청난 투자 고수는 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본인의 계좌 관리를 잘 한다면 투자 대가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겁먹지 마시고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안전하고 마음 편한 투자를 원한다면 꼭 포트폴리오를 구축하고 주기적인 점검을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함께 할 테니까요. 지금까지 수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성공 투자하세요.